Hej! Jag heter Dohi. 안녕하세요. 스웨덴에서 영어로 대학원을 졸업한 김도희입니다. 여러분, 행복한 복지국가 스웨덴으로 유학이나 이민을 꿈꾸시나요? 그런데 돈이 없어 유학을 고민하시나요? 저도 북유럽 이민을 진짜 많이 꿈꾸다가 스웨덴으로 떠났는데요. 유학 비용이 너무 부담돼서 전액장학금을 신청하고 원하는 학교에 합격하고 현지에서 북유럽 문화를 경험하며 정말 즐겁게 막 공부할 수 있었어요. 현재는 한국에서 브런치, 네이버 밴드, 유튜브, 강연을 통해 스웨덴 문화에 대해서 멀리 멀리 나누고 있답니다. 유학 비용이 한국이랑 비슷하고요. 영어로 공부할 수 있고 북유럽의 복지나 문화 등을 직접 살아보며 경험할 수 있는 점. 스웨덴에는 천 개가 넘는 영어 학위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백 퍼센트 영어입니다. 특히 스웨덴 사람들은 비영어권 국가 중 영어를 정말 유창하게 하는 사람들 중 하나예요. 학생뿐만 아니라 교수님들도 정말 영어 실력이 뛰어나요. 북유럽의 복지, 우수한 교육제도, 워라밸 등 장밋빛 북유럽 국가 이야기는 많이 들었지만 실제 그곳에서 살면서 경험하는 사회, 교육제도는 어떤지 솔직한 정보를 얻기는 하늘의 별 따기죠. 가고 싶어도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히시나요? 스웨덴 유학 선구자로서 맨땅에 헤딩하면서 하나하나 하나 터득한 스웨덴 유학과 장학금 정보, 이 년간의 먹고 사는 집 이야기를 정말 체계적으로 정리해서 솔직하게 들려드릴게요. 인생의 중요한 선택을 앞둔 여러분께 드릴 수 있는 균형 잡힌 정보, 바로 이 스토리를 통해 확인하세요. 왜 스웨덴인지부터 어떤 분들께 스웨덴 유학을 추천드리는지, 스웨덴 대학원 입학 조건과 과정은 어떻게 되는지, 지원은 어떻게 하는지, 받을 수 있는 장학금은 무엇이 있고 어떻게 신청하는지, 어디서 살고 뭐 먹고 살고 어떤 언어를 쓰며 살아가게 되는지, 그리고 졸업 후 북유럽에서 취업할 수 있는 방법까지 다 공개합니다. 여러분, 꿈만 꾸시던 북유럽 유학 오늘 바로 시작하세요. 오늘 유학을 시작해! Vi ses!